7월에 10번 수소원자 모형에서 양자수에 따른 에너지 준위, 그리고 PQR에 대한 전자전위, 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 그리고 핵과 전자 사이의 전기력의 크기를 나타냈어요. 에너지 준위, 주양자수가 n번째일 때의 에너지 준위 값은 마이너스 n제곱분의 13.6 electron 볼트로 나타낼 수가 있고, 그리고 거리가 R만큼 떨어져 있을 때 핵과 전자 사이의 전기력은 핵과 전자 사이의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지요. 그리고 전자가 전이할 때 흡수하거나 방출된 에너지는 플랑크 상수 곱하기 진동수, 그리고 플랑크 상수에다가 파장분의 빛의 속도로 나타낼 수 있고, 이 값은 두 에너지 준위 차이만큼 발생을 할 거예요. 그래서 m-n이다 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보기, 방출되는 광자 한 개의 에너지는 R에서가 Q에서보다 크다. 에너지 준위 차에 비례하기 때문에 R 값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Q, P 순서가 되겠죠. 그래서 R에서가 Q에서보다 크다. 옳은 문장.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 광자 한 개의 에너지를 P하고 Q에서 에너지 준위 차이를 가지고 계산해 보면 P에서는 1.89 electron 볼트가 나오는 거고 Q에서는 2.5 electron 볼트가 나오는데, 이때의 P의 진동수와 Q의 진동수는 에너지 준위 차이, 즉 방출되는 광자의 에너지에 비례하게 되겠고, 두 배는 아니죠. 예. Q가 큰데 두 배는 아니에요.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은 문장. 그 다음에 이제 디귿, 니은과 기역, 즉 전기력의 크기를 물어보는데, 전기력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니까 주양자수가 2인 껍질에서의 전기력은 4R 제곱분의 1에 반비례하는 거고, 그리고 주양자수 3일 때는 9R 제곱에 반비례겠죠. 그러면 81분의 16, 4분의 9배는 아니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